네, 안녕하세요. 홈넷닷컴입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제품은 코맥스에서 새로 나온 CDL-88P 푸쉬풀 도어락입니다. 새로 나온 제품이어서 디자인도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간단한 기능 설명, 나중에 설치하는 방법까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디자인을 좀 살펴볼게요. 디자인은 재질은 보시다시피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메탈 재질로 이루어졌습니다. 메탈 재질이 아시다시피 변색에 강하고 스크래치, 흠집이 잘 안 나는 거죠. 스크래치에 강합니다. 좀 재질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테두리에 실버 컬러로 포인트를 좀 줬는데 이게 좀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현장에서 신축 건물에 설치를 해봤는데 집이 살아 보이더라고요. 문하고도 되게 세련돼 보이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기능을 좀 살펴보면 요거는 이렇게 보면 네 가지 방식으로 문을 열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번호로 틱틱틱 눌러 문을 열 수 있고, 두 번째는 지문으로 문을 열 수 있고, 세 번째는 요 RF 카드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 밑부분에 보시면, 이렇게 밑부분을 보시면 여기에 키로 문을 열 수 있게끔, 비상시에 배터리가 방전됐거나 번호를 잃어버렸거나 카드를 분실했을 때 비상시에 쓰실 수 있게 키로 문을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전에는 배터리가 방전되면은 그 사각 9V짜리 사각 알칼리 건전지 가지고 이 앞부분에 이렇게 대거나 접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대서 임시로 전원을 쓸 수 있게 되어 있었는데, 요즘은 그렇지 않고 요 밑부분에 보면 요쪽이에요. 요 밑부분에 보시면 그 스마트폰 잭이 딱 맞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스마트폰 잭 꽂아주면 임시로 전원을 공급해서 쓰실 수 있게끔 나왔죠. 아주 좋은 기능 같습니다. 그리고 옆부분을 좀 측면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면은 이렇게 라운딩이 지어서 좀 그립감, 요 그립감이 좋아요. 잡아보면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립감이 좋다는 거를. 그리고 이게 지금 실내측, 그러니까 문을 열고 나갈 때 그냥 밀면 문이 열리면서 문이 오픈되는 방식. 반대쪽 외측, 집 안으로 들어올 땐 번호를 지문을 대고 당김과 동시에 문이 오픈되는 방식. 그런 식으로 개방해서 쓰시는 겁니다. 자, 뒷면.
뒷면을 보시면 뒷면도 앞면이랑 라운딩 해준 건 똑같습니다. 그리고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자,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건전지는 8개가 들어가게 되어 있네요. 8개가 들어가고 코맥스 전용 무선 연동기 칩을 꽂으면 무선으로 당연히 문을 개방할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디자인은 둘러봤고, 자, 여러분들이 push-pull이나 도어락을 설정하실 때 디자인도 중요하지만, 디자인도 물론 디자인 중요합니다. 요즘 인테리어 같은 거 좀 신경을 많이 쓰시니까 중요합니다. 디자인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문 열린 반응 속도.
문이 닫혔습니다.
자, 이렇게 문이 잠겼다고 가정하고 내가 지문을 대거나 카드를 댔을 때 문 열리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느냐, 이것도 도어락을 선정하시는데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. 자, 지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문이 열렸습니다.
네, 지문이 닫고 문이 열리는 데까지 1초, 1초가 채 안 걸리죠. 굉장히 빠른 시간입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장시간 사용하시다 보면 요 열리는 시간 신경 쓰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도어락을 선정하실 때 이 열리는 반응 속도가 얼마나 걸리냐에 따라서 그 도어락이 좋은 제품이다, 그렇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CDL-88P를 한번 디자인에 대해서 기능, 간단한 디자인 기능에 대해서 좀 둘러봤고요. 다음은 이어서 이제 설치하는 방법, push-pull door lock이라든가 주키도 똑같습니다. 설치하는 방법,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 장점만 얘기하는데 그럼 단점은 없나요? 단점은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면 있죠. 단점. 비쌉니다. <laughs> 비싼 게 단점이에요. 예, 그거 빼고는 괜찮습니다. 아주 만약에 저희 집에 놓은 도어락 집에 무슨 도어락 달래 그러면 저 같으면 이거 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